오늘은 테섭에서 어, 물리엔진 패치랑 사운드 패치가 됐는데 이게 언제 본섭에 적용될지는 몰라요. 저도 그건 잘 모르고 아직 저도 뭐 물리엔진도 뭐가 바뀌었는지 확인을 안 해봐가지고 일단 바로 테섭을 해봐가지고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운드는 다 바뀌었습니다. 맞는 거, 피격, 그리고 쏠 때, 장전 속도 이런 게 다 바뀐 것 같아가지고 일단 뭐 백사십 밀리미터, 백 밀리미터, 백삼십, 백오십오, 백, 이 몇 밀리미터지? 백팔십, 백오, 백이십팔, 이백십, 백이십, 이백사십, 백팔십삼, 백오십오, 이백 몇 밀리미터냐 이거? 어, 뭐 하여튼 기타 등등 뭐 백이십이 밀리미터까지 일단 좀 고구경 어, 뭐 칠십 몇 밀리미터 저랩들을 말고는 대부분의 이제 구경들을 다 일단 사놨어요. 여기서 이제 하나씩 다 들어보고 뭐 쏴보고 맞아보고 할 거예요. 피격음은 뭐 그냥 애들한테 맞으면 되니까. 그래서 계속 순서대로 다 사운드 들어보면서 타볼 겁니다. 오늘은. 네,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쪽부터 저쪽까지 그냥 순서대로 탈 거예요. 일단 첫 번째 녀석은 어, 이 누구지? 일본 백사십 밀리미터 주포를 쓰는 어, 일본 헤비탱크로 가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할 때는 이렇게 할 거예요. 허공에다가 한 발, 저격 모드일 때 한 방, 그리고 맞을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맞을 때랑 스, 스나이퍼 모드, 스코프 켰을 때 한 방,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네 가지는 해보고 뭐 죽던지 살던지 할 거예요. 어차피 이게 지금은 내가 테스트에서 뭐 활약한다기보다는 이 탱크의 성능을 보여주기보다는 사운드나 물리엔진 쪽을 보여주는 걸로 갈 거기 때문에. 아, 그리고 게임 사운드 좀 올려야겠다. 이거 순정이라 가지고. 게임 사운드 잘 들리죠? 렉이 좀 있다. 게임 사운드 잘 들려요? 오, 사운드 바뀌었네. 엔진은. 음, 엔진은 바뀐 거 보이죠? 자, 그리고 백사십 밀리미터 한 발 쏴볼게요. 음, 오토바이 소리 같아. 작다고? 그래. 그리고 스코프를 켜서 한번 쏴볼게.
장전 소리는 따로 없네. 아야. 아야. 어, 방금 피격음. 야, 근데 너무 많이 쏘는데 애들이? 아! 어, 피격음이에요. 음, 뭐 잘 죽었네. <laughs> 어차피 나는 이번 거는 피격음이랑 사운드 같은 걸 많이 보여줄 거기 때문에 어, 활약은 안 할 거예요. 어, 좋아. 아주 짧고 굵게. 여러분 피격음 들었죠? 어, 피격음 들었죠? 분명히 내가 스코프 키고 맞았고 스코프 안 키고 맞았어. 사운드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세요.